When I saw her face, I just thought that she could be the one. I got this feeling in a summer day. Knew it when I saw her face. I just thought that she could be the one. Breathing 먼저 하겠습니다.
네.
여기 뒤쪽부터 갈비 어깨만 살짝 몸통을 돌려주세요.
알 수 없는 좁은 길을 봤어요.
Thoracic rotation, rotation 해주고 복근 이거
쉼없이 갈망하던 끝에
reverse 살짝 뭐 눈썹. 자, 회전하실 때 몸을 이렇게 원래 쥐어짠다는 느낌으로 회전하세요.
모르더니
Oblique 근육은 오늘 로아쌤하고 연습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말인데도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아.
헛개수도 사주셨습니다. <laughs> Let's do it.
자, 우선 웜업 동작 윗호흡부터 시작할게요. 우선 편하게 호흡해 보실게요. 평상시 하시는 호흡으로 세 번만요. 마시고, 내쉬고, 다시 마시고. 너무 귀엽다.
수고했어요.
수고하셨어요.
한번 인사해 주세요.
안녕.
<laughs>
일본어로는 해줄 수 있는데.
우리 로아쌤입니다. 일본어로 한번 해주세요.
皆さんこんにちは.
제가 아는 일본어라고는 いただきます밖에.
아, いただきます. 그거밖에 몰라요? 조금 더 좀 알지 않나? 이것저것?
일본어 뭐 알죠? 우리나라 말에 일본어 많이.
많죠. 이거 재밌어서 하는 거예요?
원래 여행 유튜버 했었어요. 저 배낭여행 되게 많이 다녔거든요.
음, 음.
<laughs> 동남아랑 막 가서 막 1년 살다 오고 막 그랬어요.
진짜요?
네, 요가 배우면서 발리에서 요가 배우면 서핑이랑 요가 하면서 1년 살다 오고.
발리 너무 좋아해요. 발리 저 두 번이나 갔다 왔어요, 너무 좋아. 첫 번째, 두 번째도 다 똑같은 친구랑 갔어요. 나랑 제일 친한 친구. 두 번째 갔을 때 내 친구 거기서 결혼식 했거든요. 일본인 남편하고.
네, 한국인이에요?
내 친구는 한국인이죠. 그 친구는 나랑 초등학교, 중학교 다 진짜.
네.
고등학교만 이제 조금 걔는 여고였고 나는 이제 공학이었는데 그것 빼고는 다 똑같아.
네.
대박이죠? 대학교 심지어 일본인데 우리는. 대학교도 똑같아.
그러게 어떻게 다 똑같지?
완전 그냥 나의 그냥 쌍둥이 같은 존재. 분신.
지금은 어디 있어요?
지금 그 친구 일본에 있죠. 이제 남편이 일본이니까 일본에서 직장 생활 하면서.
아, 못 봐서 아쉽겠어요.
아, 그쵸. 내가 일본을 떠나서 아쉬운 건 딱 두 가지. 내 친구들 딱 두 명. 난 요쪽.
저 압구정 로데오역으로 갈 거예요.
오케이. 바이바이. 안녕.
오늘은 꽁치 김치찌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에게서 향기가 난대. 나도 뒤에 붙어 봤지만
김치 어느 정도 볶아졌고 재료가 몇 개 없는 게 있거든요. 버섯이랑 두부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빠르게 가서 마트 가서 두부를 좀.
훔칠 수 없는 향기란 걸 알고 있지. 속삭이는 입들을 쫓아가는 비밀들, 그리고 무엇이 남았나. 어디로 향하는지 알 수 없는 말들과 목적 없는 걸음. 아, 우리 같은 사람들, 아, 우리 같은 사람들, 내가 틀리지 않을 수 있을까요? 아, 우리 같은 사람들, 아, 우리 같은 사람들.
후추, 국간장 2스푼 정도, 고춧가루 2스푼 정도. 아, 요거는 살짝 비밀인데. 어우, 무겁다.
광주 정신을 모독한 거다 비판했습니다. 이재명 지사는 5.18 휴가 아쉬워서 축제 쇼를 와 진흙탕 싸움이 벌어졌습니다.
넘긴 류현진은 더 정교해졌습니다. 더 직구에 날카로운 체인지업과 커터 1, 3루에 위기를 받기도 했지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제가 머리를 하고 왔습니다. 이쁘게 됐나요? 지금 딱 미용사 누나가 만져준 그대로인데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좀 공유 갑자기 이렇게 터널에서 이렇게 쳐다보고 막 달리는 거 있어. 그 머리 해달라고 했는데 그거 절대 안 된다고 다른 머리 하라 그래가지고 막 한 10분 신랑이 했나? 아, 나는 해야겠다 하면 그런데 그분은 다른 거를 해야 될 것 같다고 막 이렇게 계속 얘기를 해가지고. 뭐 재봉아, 내 머리 잘 됐냐? 보고 체크 좀 해줘. 잘 됐다고? 고마워. 공유 닮았어.
좌우로 운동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박스가 있기 때문에 평소에 허리가 해주시면서 운동 진행해 주시면 되겠고, 팔로 당기는 느낌보다 바로 운동 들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I breathe you in without fail. Yeah, and then I think twice before I exhale. But you're not mine to keep. You tell me you wanna be free. Yeah, you wanna keep it nice. You wanna keep it low key. Oh, but don't bring me down. Oh, just try to understand me. Won't you come a little closer and let me whisper to you? And I say, you don't have to worry about a single thing. Just let me sing to you. Oh, yeah. No, you don't have to worry about a single thing. Just let me sing to you. Oh, now I know you're the type who throw my hopes away.
여기다가 대고 얘기하는.
아, 여기.
아, 안녕하세요. 외코치님, 유튜브 너무 재밌던데요?
예. 아, 정말요?
네, 저 진짜 봤잖아요. 유튜브 너무 재밌던데요?
아, 정말요?
네, 저 진짜 봤잖아요.
아침에 오랜만에 온 것 같은데.
이건 처음이에요.
어머, 나 이렇게 빨개.
저 머리 잘 됐나요? 구준표라고 다들 그러더.
언제 한 거예요, 머리?
어제 저녁에 출근 전에.
아, 진짜요? 못 감지 않아요, 그러면?
원래 물로만 감으려고.
어, 귀여워요.
요거.
온몸에 휘몰아치는 강력한 리얼 탄산 100%. 이 맛이 청정라거나 청정라거.
저 공유 형님 머리 해달라고 했는데. 요거 됐나? 그래도 손질하면은 비슷할 거. 괜찮나?
네. 고객 맞춤 금융이 가능해진.
마그네슘.
잼슈 장미 좀 이상한 음악 그것은 나의 또 다른 닉네임 real name 꼭 아셔야 한다면 Just call me king of dance night. 거기 호호 웃는 아가씨들 기다려봐요. 농담일까? 에이!
모두 잔을 들어볼까요? 제가 또 한마디 하죠. 어딜 가도 매일이 주인공 아들이었나요?